오전 당직이라 일곱 시까지 출근해야 하는 날이에요. 여섯 시 삼십 분에 집에서 나왔는데 이 시간에도 출근하는 사람들이 은근 많기는 개뿔. 나만 이 시간에 나왔어요. 샤갈. 유치원 도착하니 둥근에 미친 거 활짝이네요. 출근 얼굴 도장 찍고 당직 차량 타러 나가요. 졸라 피곤해요. 아침부터 목이 따가운 게 편도염이 오려나 봐요.
사실 아니었음. 독감 전조 증상이었음.
이 시간에 차량 운행하는 유치원이라니. 샤갈. 주말 내내 열심해서 응급실 왔어요. 결국 A형 독감이래요. 독감 처음 걸려보는데 리얼 죽겠어요. 남자친구가 보내준 트러플 죽도 먹었어요. 우리 원장님이 진단서 떼어 오래서 응급실 다시 왔어요. 열 안 떨어지는데 병가 줘놓고 일 오지게 시켜요. 병가를 며칠이나 주려고 진단서까지 떼어오라고 시키나 궁금해요. 히히. 진단서 결제하고 come back home 하니 그새 찬바람 쐈다고 다시 열 올랐어요. 독감 무섭네요. 덜덜스님. 출근 가능하다는 진단서를 또 떠래서 병원 또 왔어요. 샤갈 꼴랑 병가 이틀 주고 갑질 해대네요. 노동청 신고해야 하나 진지하게 고민돼요. 병원에서는 증상 호전되고 출근하라는데 그런 거 이해할 원장 아님. 여튼 다들 독감 조심하세요. 바이.